이혼은 진흙탕 싸움이고 진짜 사람 밑바닥까지 보는 과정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잖아요. 진짜 그렇더라고요. 다른 거 없고요. 결국은 돈을 서로 많이 가져가려고 피 터지게 싸우는 겁니다. 나는 억울하기도 하고 오기와 복수심도 생겨서 그 집에서 애들 키우고 싶어서 집을 빼앗으려고 용을 쓰는 거고요. 그 인간은 다 지 거라고 우기면서 나를 한 푼도 안 주고 쫓아내려고 애를 썼던 거죠. 남편은 이혼소송에 비싼 변호사까지 사서 서류를 수십 장까지 제출해 가면서 저를 죽일 년 미친 변태 또라이 같은 년을 만들어 놓았지만 저는 외도 증거 빵빵하지, 애들 딱 끌어안고 키우고 있지, 내가 돈 벌어서 생활비 쓰지, 집도 딱 깔고 앉아있지. 꿀릴 게 없었죠. 네가 급하지 내가 급하냐? 난 평생 이혼 안 해도 아쉬울 거 없어. 라고 계속 셀프로 되새김질했어요. 마음은 조마조마하고 밤마다 서러워서 혼자 애들 재우고 울고 살이 한 달 사이에 6, 7kg가 빠졌었지만요. 여튼 1년여의 긴 시간 동안 별일이 다 있고 드디어 마지막 이혼 조정일이 되었습니다. 그새 상간녀 소송도 판결나서 이혼 기각에 더 유리하게 되었고 남편이 갑자기 밤에 찾아와서 폭행했던 것도 서류를 다 제출했었고요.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정을 지키고 싶으니 이 이혼 청구를 기각시켜달라고 일관되게 주장했습니다. 하지만 제 속마음은 이혼소송 기간 동안 완전히 뒤바뀌어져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진짜 남편이 상간녀 정리하고 둘 다 자기 가정으로 돌아가길 바라는 마음이었거든요. 그때는 남편이 개소리를 해도 아휴, 저게 바람이 나서 미쳐서 저러는구나. 여자에 미치면 저렇게 되는구나. 아주 제대로 돌았네 생각을 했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, 이게 저 사람의 본 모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사람에게서 벗어나서 천천히 생각을 해보니 지금까지의 결혼 생활도 내가 별로 행복하지 않았더라고요. 그렇게 점점 회복이고 뭐고 그냥 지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는 게 행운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냥 집 준다고 하면 바로 이혼하고 내가 애들 잘 키울 텐데 제발 집만 내놔라. 어떻게 지가 저런 잘못을 저질러 놓고 나한테 맨손으로 나가라고 할 수가 있냐. 기가 막혔지만 집만 주면 이혼해줄게 라고 속으로 기도하고 있었죠. 진짜 이혼할 때가 되니까요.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나 집착이 없어지더라고요. 빨리 떨궈내고 내 인생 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그년이랑 처붙어 먹든지 말든지 니들 둘이 잘 살아봐라. 내가 저 새끼 성격을 모르냐? 개차반 성격이 그년이랑 산다고 고쳐지겠냐? 둘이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보자. 둘이 오래오래 백년해로 해라. 그게 네 년놈들 업보다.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마치 잔뜩 힘줘서 꽉 움켜쥐고 있던 손가락에 힘이 풀리면서 손 안에 모래알들이 사라락 빠져나가는 것처럼, 아, 이제 내 것이 아니구나, 이렇게 이혼을 하게 되는구나, 이혼하는구나 하면서 그냥 이혼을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. 여튼 마지막 조정일에 상대방은 남편과 남편 변호사가 나와서 저를 둘이 째려보고 있었고 저는 저 혼자 나갔는데요. 판사님이 저보고 잠깐 나가 있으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나가서 귀를 문에 대고 엿들었죠. 판사님이 저쪽에다가 오늘이 마지막 조정기일이고 이번에도 얘기가 잘 안 되면 다음에 그냥 기각 판결 낼 수밖에 없어요. 정 이혼하고 싶으시면 아내분이 수긍할 만한 조건을 제시해보세요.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다시 제가 들어가니까 그때서야 상대방이 저에게 집을 재산분할로 주겠다고 하더군요. 대신 대출도 제가 갚는 조건으로요. 딱 제가 원하던 조건이었죠. 제가 뭐 집은 빼앗고 대출은 네가 갚아라 뭐 이렇게 생각할 양심 없는 사람도 아니었고, 내가 그 집 뺏어가지고 뭐 새로 시집을 갈 것도 아니고 애 둘 딸린 이혼녀 돼서 내가 자립하려면 최소한 집이라도 한 칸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지가 잘못을 했으니까 그 대가로 나한테 그 정도는 줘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서 전혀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인간은 끝까지 그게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저한테 한 푼도 안 주려고 아등바등 그렇게 지들이 저를 고소하려고 쓴 변호사 비용만 해도 한 2, 3천만 원은 될 겁니다. 그렇게 저를 나쁜 여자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면서 시간을 질질 끌었던 거죠. 그리고 그 와중에 그 인간은요, 자기 부모님이 결혼할 때 대준 전세자금 중 절반인 5천만 원을 저한테 다시 달라고 하더라고요. 자기 부모님한테 돌려주고 싶다고. 아주 대단한 효자 나셨어요. 그래서 제가 5천만 원이 어딨냐, 먹고 죽을래도 없다, 4천만 원만 주겠다고 하니까 판사님이 한숨을 푹 쉬시더니 그러면 중간값인 4,500만 원 주십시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집을 받고 대출도 떠안고 4,500만 원을 남편에게 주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. 그렇게 결정이 나고 며칠 후에 남편에게서 문자 한 통이 왔습니다. 애들 돌반지랑 결혼할 때 받은 폐물도 반반씩 나누자. 아니, 병신이 집 나갈 때는 그거 들고 나갈 생각도 못했나 봐요. 이제 와서 생각이 났나 보지? 그래서 제가 답변을 했죠. 무슨 소리야. 당신이 생활비 끊고 애들이랑 먹고 살려고 다 팔아서 썼지. 이제 없어. 그랬더니 그 병신이 그걸 왜 네 맘대로 팔아서 써? 일단 알았어. 내 변호사에게 물어볼게. 이지랄 하더니 그 후로 연락이 없었답니다. 그 후로 저는 애들 키우면서 잘 살고 있는데요. 말이 잘 사는 거지 이혼했어도 애들 때문에 전 시댁과 전 남편과 계속 이어져 있다는 게 참 약오르기도 하고 힘들고 열받는 일이 많더라고요. 애들 양육권과 양육비에 대한 이야기도 다음에 해볼게요.